보십니까? 이 건물이 절벽을 깎아서 만든 교회입니다. 예, 요르단에 페트라가 있다면은 여기는 리틀 페트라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야, 이런 뭐 사원이라고 해야 됩니까? 아니면 뭐 수도원? 야, 이런 곳인데요. 야,
واو.
와우.
واو خش واو واو.
아,
خش يا أخويا واو.
지금 바위, 바위를 깎아가지고 이렇게 밑에 보면 예배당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. 수리 중인 것 같은데요. 아, 와, 이거 참 신기하네요. 여기 예배드릴 의자들이 이렇게 있습니다, 지금. 예, 보이죠? 예. 예. 여기는 소강당 같습니다. 여기도 더 큰 게 있거든요. 위에. 야, 신기합니다.